뚜뚜뿌뿌.
다이소에서 소율이가 좋아할 만한 새로운 아이템을 찾았습니다. 어린이 통통 짐볼. 왠지 소율이는 활동적인 걸 좋아하는 것 같아서 한번 오픈해 볼게요. 짜잔! 열어보니까 바람이 넣기 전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. 한번 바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우와!
적당히 놔.
어?
터지겠다, 적당히 놔.
얘가 튀어나왔어. 나? 이 정도면 되나? 짜잔! 소율아!
예!
밖으로 가봐.
<laughs>
봐봐, 소율아.
조심해야겠다. 소리 넘어지겠다.
어.
좀 바람을, 바람을 조금 빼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조심히 타야 돼.
너무 크, 커서 소리 발이 안 닿는데?
어, 조심, 조심, 조심.
봐봐, 자꾸, 자꾸 봐, 소율아.
그게 뭐야? 소율아, 소율 재밌어?
어, 이거 엄마 운동인데 소율 운동 아니고.
소율아, 마음에 안 들어? <laughs>
봐.
뭐 하는 거야? 지금 뭐 하는 겁니까?
엄마도 잘 안 되네요.
잘한다, 엄마. 우와.
오예, 오예, 오예. 오예.
<laughs> 우와, 잘한다. 소율아, 재밌어?
여러분, 오늘 재밌으셨나요?
네.
저희 쏘쏘튜브 많이 사랑해주시고 재밌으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, 또, 안녕.
안녕, 다음에 또 봐요.
안녕. 엄마 이거.